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조금 생소하지만 중요한 건강 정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바로 메니에르 증후군이에요. 메니에르 증후군 증상 및 예방, 치료. 혹시 어지러움이나 귀에 울리는 소리, 청력 감소 등의 증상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메니에르 증후군일 가능성이 있어요. 메니에르 증후군은 갑작스러운 어지러움과 청력 저하를 동반하는 귀 질환으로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답니다. 저도 처음에는 생소하게 들렸지만 조금씩 알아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증후군으로 고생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메니에르 증후군의 증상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볼까요? 이 질환은 주로 세 가지 주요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각각을 자세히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메니에르 증후군을 가장 잘 나타내는 증상 중 하나는 바로 어지러움이에요. 단순히 빙글빙글 도는 정도가 아니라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심한 회전성 어지러움이 느껴질 수 있어요. 이런 어지러움은 몇 분에서 몇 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구토나 메스꺼움까지 동반될 수 있답니다. 이 때문에 일상생활이나 직장생활에도 큰 지장을 줄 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갑자기 머리가 빙빙 돌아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황, 너무 무섭지 않나요? 다음으로 이명도 메니에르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예요. 이명은 귀에서 삐 하는 소리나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는 현상을 말해요. 마치 라디오 주파수가 맞지 않아 잡음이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 소리는 대부분 한쪽 귀에서 나타나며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발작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명이 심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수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저도 가끔 이명이 들리면 굉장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여러분도 경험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메니에르 증후군은 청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저주파 영역에서 청력이 떨어지기 시작해 점차 전주파 수대에 걸쳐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처음에는 작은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소리가 왜곡되어 들릴 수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음역대에서 소리를 듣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 때문에 대화할 때 어려움을 겪거나 일상생활에서 여러 불편함을 느낄 수 있죠. 이 세 가지 주요 증상 외에도 메니에르 증후군은 귀가 먹먹한 느낌이나 균형 감각의 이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런 증상들은 한 번에 모두 나타나기도 하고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기도 해요. 그리고 증상이 나타나는 빈도와 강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답니다. 메니에르 증후군은 초기에는 단순한 어지러움이나 귀 문제로 생각하기 쉽지만 증상이 반복되면 빠르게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증상을 느낀다면 무심코 넘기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다음으로는 이 무서운 메니에르 증후군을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계속해서 읽어주세요. 메니에르 증후군 증상 및 예방, 치료. 여러분, 메니에르 증후군의 증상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셨나요? 이제 이 무서운 질환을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 알아볼 차례예요. 사실 메니에르 증후군은 정확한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아서 완벽한 예방이 어렵지만 생활 습관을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발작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중요한 예방 방법 중 하나는 저염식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에요. 소금 섭취를 줄이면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내이의 압력을 낮출 수 있어요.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을 적게 넣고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처음엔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답니다. 스트레스는 메니에르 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는 큰 요인 중 하나예요. 그러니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요가, 명상, 산책 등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가를 좋아하는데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적절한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너무 많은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아요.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피하는 것이 좋고 대신 맹물을 자주 마셔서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도 도움이 돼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는 등 균형 잡힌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메니에르 증후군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메니에르 증후군의 치료는 주로 증상 완화를 목표로 해요. 여기 몇 가지 주요 치료 방법을 소개할게요. 메니에르 증후군의 어지러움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의사들이 처방하는 약물이 있어요. 항히스타민제나 진정제 등이 어지러움을 줄여줄 수 있어요. 또한 이뇨제를 사용해 내이의 압력을 낮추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약물 치료는 반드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진행해야 한답니다. 물리치료도 효과적인 치료 방법 중 하나예요. 전정재활치료라고 불리는 이 방법은 어지러움과 균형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전문 치료사의 도움을 받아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증상이 매우 심각하고 다른 치료 방법이 효과가 없는 경우 수술을 고려할 수 있어요. 내림프낭 감압술이나 전정신경 절단술 등이 있는데 이 역시 전문의와 상의 후 결정해야 해요. 앞서 말한 예방 방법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도 큰 도움이 돼요. 특히 저염식 식단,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생활 습관 등은 꾸준히 지켜야 한답니다. 메니에르 증후군 증상 및 예방, 치료. 오늘은 메니에르 증후군 증상 및 예방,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메니에르 증후군은 무서운 질환일 수 있지만 꾸준한 관리와 적절한 치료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주변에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는 분이 있다면 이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